네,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서 전주 김천 간 동서 횡단철도가 배제된 것과 관련해 정치권에서 처음으로 자성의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김윤덕 의원이 정치력 부족이라는 세간의 지적을 받아들이면서 사실상 사업 진행이 어려울 것이라는 점도 인정했는데요. 그런데 전북도는 이와의 반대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당장은 사업을 추진하지 못했지만 사업 타당성 조사를 통해 본안대로 사업 결과물을 가져올 수 있다는 건데요. 굵직한 전국 단위 에스오씨에서 소외만 당하는 지역 현안을 바라볼 때 답답할 수밖에 없습니다. 박원기 기자입니다.
김윤덕 의원은 전주 김천 동서횡단 철도 사업이 국가철도망 계획에서 빠진 것에 대해 전북 정치권의 힘 부족이라고 인정했습니다. 더불어 국가식품클러스터 산업선이 계획에서 빠진 것과 관련해서도 머리를 숙였습니다. 전반적인 지역 정치력 한계를 통감하며 사죄했습니다.
일단 우리 전라북도 정치권이 정치력이 어, 많이 부족했다. 어떤 그런 걸 좀 시인해야 되는 게 아닌가 싶고요. 또 국토위 담당 의원으로서 어, 이게 이제 최종 결정은 기재위에서 하는 거지만 물론 기재위 협력해서 하는 거니까 국토위 의원으로서 일단 제가 정말 어, 먼저 죄송하다는 인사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예비타당성 조사가 진행되더라도 실제 사업으로 이어지기는 어려울 것이라는 전망도 내놨습니다.
백팔십만이 깨진 현재 백팔십만 규모의 도시를 가진 우리 전라북도가 어떤 예타제도를 통해서 뭔가 이렇게 그 내려고 할 때에는 실제 굉장히 미달을 많이 하고 역부족인 현실이 존재하는 거죠.
반면 전라북도는 예비타당성 조사를 거치면 이 사업이 진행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최훈 행정부지사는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추가 사업 최초로 사전 타당성 조사를 추진할 수 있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자, 방금 어, 사 차 국가철도망의 구축계획이 고시되었습니다. 오늘자로 고시가 되었습니다. 최종. 예, 저희 전주 김천선은 추가 검토 사업으로 들어갔고 거기 부기에.
전주 김천선 사업 부기 명시 조항 중 타당성 인정 노선의 경우 사업 추진이라는 부분에서 희망을 찾았습니다. 그러면서 국가 예산에 용역비 오억 원을 확보할 계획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이 사업은 애초부터 제사 차 국가철도망 기본계획에 포함되기 어렵다라는 지적이었습니다. 광주 대구를 잇는 달빛 내륙철도와 겹치는 내용이었고 경제성 측면에서도 비관적이었습니다. 언제나 부족한 중앙 정치력과 눈에 보이는 성과에만 집착하는 행정은 아니라며 결국은 국토균형 발전이라는 대명제에만 기대게 됐습니다. B tv 뉴스 박원기입니다.